오라 그래. 황소쇼 보여줄 테니까. 이거 황소 나가니까 이 자식아. 아이, 그냥 발리어 이 스킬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 그냥 발리어 이 스킬은 뜨끈뜨끈한 거 미사일 하면 몇 번 날리잖아요. 근데 내 거 이 스킬은요, 황소가 나가요. 몸통 박치기가 추가됐다는 거야. 겁나 세거든요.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저번에 발리어 버프에 이어서 발리어가 너프가 있어가지고 요즘 들어서 픽이, 픽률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요즘 같은 경우는 마법사들이 역할이 한방 폭딜을 넣는 유도라라던가 아니면 뭐 카구라 아니면 베일 요런 애들이 인기지, 발리어 같은 경우는 한방 폭딜보다는 우리 팀을 도와주는 뭐 밀기, 뭐 씨씨기어라던가 아니면은 뭐 축적된 데미지 요런 게 좀 센 편이라서 솔직히 별로 인기가 없어요. 근데 그 와중에 너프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좀 치명적인 너프거든요. 이게 아마 발리어 관뚜껑을 열어버린 것 같은데 이거예요. 자, 먼저 보시면은, 자, 발리어 같은 경우는 씨씨기가 따로 존재하지 않고 뭐 이 스킬에 밀어버리는 씨씨기가 따로 있긴 한데, 이거 말고 상대방에게 이렇게 스킬을 날리면은 위에 스택이 하나 생겨요. 일 스킬 같은 경우는 이 타 스킬이기 때문에 스택이 두 개 생겼죠. 자, 이런 식으로 스택이 하나 생기고 두 개 생기고 그리고 세 개가 생기면은 딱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기절이 걸리게 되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무한적으로 스턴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스택 하나, 스택 둘, 그리고 스턴, 그리고 스택 하나 추가되고 스택 하나 또 추가, 터지면 또 스턴, 이런 식으로 연턴이 계속 가능한데 이 맛에 발리어를 했단 말이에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 스킬에 있는 스턴, 뭐야, 스택을 이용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런 식으로 일 스킬 두 방을 맞춰요. 그리고 스택이 두 개 되고 이 스킬 밀어버리면 기절이 걸리게 되죠. 이런 식으로 스택을 세 개 맞추곤 했는데 요거 말고도 확실한 방법이 궁극기였단 말이에요. 자, 다들 아시겠지만 발리어의 궁극기 같은 경우는 스킬 강화예요. 요 정도 사거리였던 구, 스킬이 궁을 쓰게 되면은 사거리가 되게 길어져요. 범위도 되게 넓어지고. 근데 뭐니뭐니 해도 스킬 강화보다 중요한 게 일 스킬 초기화란 말이에요. 자, 보시다시피 발리어의 일 스킬 같은 경우는 스택이란 게 존재해요. 뭐 스택 같은 경우는 이번 패치와는 연관이 없지만 스택보다 중요한 거는 바로 일 스킬의 쿨 타임이거든요. 스택이 두 개까지 있어도 한 번 쓰고 나면은 쿨 타임 이 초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한 번에 스턴을 걸려면은 일 스킬을 두 번 맞추고 이 스킬을 날려야지 기절이 걸리게 돼요. 근데 옛날 같은 경우는 뭐였냐면은 이거예요. 자, 일 스킬을 쓰고 궁을 쓰면은 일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됐어요. 그래서 일 스킬 궁, 일 스킬, 이 스킬만 갈겨도 스턴이 걸리게 됐거든요. 빠르게. 근데 이젠 그게 안 돼요. 일 스킬을 쓰고 궁을 쓰면은 일 스킬 초기화가 안 된다. 이것 때문에 좀 치명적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이번 발리어 레전드 스킨 같은 경우도 인기가 없는 편이고 발리어 자체 유저가 많이 떠났죠. 냉정하게 카구라, 뭐 유도라 이런 챔피언들이 압도적으로 좋고 베일 같은 경우는 뭐 말도 필요 없죠. 그래서 지금 발리어가 좀 애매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스킨이 지리잖아요.
비싼 스킨이 괜히 비싼 게 아니에요. 그냥 일, 이 때 붙어가지고 꽁냥꽁냥 오지게 패야지. 그냥 날도 추워졌는데 따뜻하게 해줄게. 올겨울 발리어 하나면은 추위 걱정 없어. 내가 보일러가 돼줄게. 아니 뭐 실수로 죽지 말고. 너무 뜨겁다고. 한번 찡찡거리면 뭐 살려주는 거 뭐 그 정도? 이번 패치 모르겠어요. 저 패치 내용 자세히 못 봐가지고. 똑같은 거 같던데요? 그냥 살짝 밸런스 패치 부분 한 거 아니에요?
Ash is the eulogy of flames.
자 뭐야. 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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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던가. 모두 잘하라 나한테. 경험치 먹지마 임마.
Stand down, or be scorched.
뭐야. 아 돌아서 오면 누가 모를 줄 알고 오지마 임마. 경험치 세 개 다 먹지마. 다 먹지마 얄미우니까. 그렇지. 세 개 다 못 먹겠는데 저러면은?
Let the world burn.
어? 아이 먹지 말라고 임마. <laughs> 어이 뭐야. 아니 진짜 세 개 다 못 먹었는데? 개이득이잖아. 나 이렙이야. 아 누가 오면 과거에서 온 줄 알겠네. 그래 싸움 잘하냐고. 싸움 잘하냐고. 어이, 왜 멋대로 나오고 그래. 나오지마. 거기 계속 서있어. 아이 서있으라니까. 아니 은근슬쩍 근데 미니언이 때리는 게 더럽게 아프잖아.
Come, Candlewick.
뭐야 이 레벨 일짜리 마샤는 뭐야. 에라이 천변애들이 있다 임마. 스턴 건. 어 뭐야. 아, 아 이러면 나가리인데. 아, 아 이러면 좀 살짝 망했는데? 어시라도 묻어버려. 아 바로 밀어버려. 어딜 들어와 스턴 건. 그렇지. 아 초반에 견제가 잘 들어가가지고. 아 근데 베일이 아 몰래몰래 경험치 먹었네. 아 너무 몰래라서 몰랐어. 어 근데 마샤 안 죽었었나? 잠깐만. 어 마샤 안 죽었었네? 어떻게 사... 아 맞다.
The fire in me has flared into life.
나만 점멸 빠졌지 젠장할. 그 같이 점멸 빠졌었죠. 아 근데 얘가 좀 용... 아 뭐야 갑자기. 아 왜? 너 한 대만 더 맞으면 바로 스턴 건이야 임마.
By the rage of fire.
좀만 밀어주니까 바로 밀어버리.
Has been slain.
야, 네 정체성을 확실히 해. 탱이야 전사야? <laughs> 다음 거 스턴 건이야. 그렇지. 스턴 건이라고 임마. 아이, 그냥 안 죽어 나는. 아니 그냥 안 죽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안 죽어. 너만 죽어.
Is my work of wonder.
유도라판이 모르겠어요. 영상 영상 그거 할 그게 없어가지고 제가. 아니 그냥 이 스킬로 슥 밀면은 그냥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까 너무 편한데? 쟤 마샤 뭐야? 아니, 마샤가 무슨 궁수인장 들고 오지게 왔어. 뭐 손톱 날릴 건가 봐. 자 어서 들어와요. 반갑습니다. 아이 오 궁극기 있다 이건가? 사거리 겁나 길어요. 이거 사거리 겁나 길어요. 뭐 할 수 있는데? 이렙으로 뭐 할 수 있는데 궁극기도 없으면서. 아니 뭐 궁이라도 있으면 뭐 달려드는 거 무섭기라도 할 텐데 이건 뭐야 그냥. 고래야? 어, 모르겠어요. 아 근데 고래 좀 재밌어졌던데? 일 스킬 되게 빠르던데요? 옛날에 슥 슥 슥 이 느낌이면 지금은 슥슥슥 하고 쓰, 쓰던데 그냥. 그냥 뭐라 그러지? 그냥 평타노트 때리던데?
아, 쟤네 이거 저거 편하게 먹으려고 한 거였구나. 어, 근데 근데 다 봤어 이 자식아. 아니 적들이 세 명인데 왜 한 명도 안 맞아주는 거야? 서운하게. 오, 밀어버려. 오, 잠깐만. 어, 근데 쟤 뭐야? 아이, 고래 뭐 너 요까지 내, 아이, 뭐 요까지 내려와서 그래. 뭐야? 아니 어디까지 와서 때려달라는 건데? 스턴 건. 그렇지. 욜로 밀어버릴 거야 임마. 그렇지. 뭐야 이거? 어? 스턴 건으로 끊어버려? 한다고 저걸? 그렇지. 아, 깜짝이야. 민시타르로요? 아이, 또 민시타르 또 나 작살나긴 하죠. 로글레인 좀 안하고 있는데. 오오오오. 야, 근데 확실히 방금 것도 딱 봤잖아요. 야, 이거 마틸다 쉴드가 지리긴 하네. 모르겠어요. 그 디거에 관련돼서 뭐 버그가 좀 있다고 하는데, 뭐 안젤라도 막 버그 있다고 하는데 자세히 모르겠어요. 근데 디거랑 안젤라가 둘 다 나올 수가 없으니까. 아, 이런 게 아쉬운 거예요, 이런 거. 아니 방금 같은 경우는 이 궁 쓴단 말이야. 궁 쓰기 전에 스턴 건. 아, 아니 방금 같은 경우도 일 스킬 쓰고 궁 쓰고 다시 일 스킬 쓰면 스턴 건이거든요. 아, 근데 근데 이게 안 되니까 발리어가 지금 진짜 빡세. 지금 발리어가 너프 먹은 게 이거죠. 이거 일 스킬 쓰고 궁 쓰고 일 스킬이 안 나가는 거. 아, 이거 빡세다. 스턴을 한 방에 넣을 수가 없네. 아몬은 좋은데 밴이 너무 심해요. 하지만 그 모든 것조차 스킨빨로 발라버린다는 거. 아이 뭐 아까 전에 뭐 베일이 박살난 거 지금 열받아가지고 복수하려는 거 같은데 딱 저까지 위협이 안 되잖아. 아이 발리어 지금 스킨 때문에. 어, 야야야야, 어, 쟤 봐봐. 아, 스턴 건 그렇지. 겁나 길다고. 야, 아니 근데 이거 체력 채울 수단이 없으니까 너무 빡센데? 아몬은 거의 이틀에 걸쳐서 보니까 그냥 아예 필ban 그냥 확정인 것 같아요. 이번 판도 밴당하지 않았어요? 밴당하면은 그냥 밴당, 밴 안 당하면은 그냥 픽률이 그냥 미쳤고. 아이, 뜨거운 모래라고 들어보셨나? 그렇지! 바로 스턴 건 밀어버린다고 그거! 아니 어디서 어? 아니 고래의 부활? 아니 고래 뭐야 저거. 야, 방금은 일 스킬 휘두르는 속도 빨라져가지고 잡았는데. 아, 일단 마샤는 컨셉 자체가 뭔지 모르겠어요. 에이, 바로 풀어버리는데 그냥. 일단 마샤는 쟤는 그냥 탱도 아닌 게 템은 그냥 이상한 로밍템 가가지고 개돌만 오지게 하는데? 한 요쯤인가요? 그렇지. 어시 묻었나? 야, 이게 아이리텔이 또 잘 크면 저게 무섭거든요. 원딜인데 지가 압박해서 오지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좀 수수려가지고 좀 상황 추스린 다음에 좀 박살내려고 한 다음 그때쯤에 이제 뭐야 아이리텔한테 채 다 달아있고. 아몬이 간단하죠. 그냥 스킬 쓰고 평타 치고 스킬 쓰고 평타 치고 그냥 평타 위주 챔프라서 그게 미쳤어요 그냥. 아니 체력 채우는 것도 미쳤고.
근데 고센, 고센 동생인가 형치고는 좀 잘생기지 않았다는 거?
The fire in me has flared into life.
그게 살짝 흠이긴 한데 그것도 너무 살짝이, 아이 바로 밀어버려. 왜? 스턴 건인데 이 자식아. 아이 마샤 열받아서 뛰어오는 거 봐. 아니 맨날 게임 끝날 때쯤에 뭐 열받아갖고 지 혼자 뛰어오는 거 왜 저거.
Stand down. Scorched.
아 근데 결국에 나 그냥 오버데스로 끝나는 건가? 이거 좀 성나가는데. 아니 물론 뭐 연패 끝나는 거, 연패 끊는 거라서 좀 좋긴 한데 또 오버데스야?
Who art thou to endure? Who art thou to defy the rage?
저기 싸운다. 근데 아까 전에 링, 어 깜짝이야. 링 저거 누구야?
Be my living sacrifice!
마샤랑 싸우는 거 보니까 마샤가 링 아빠, 아빠가던데. 마야가? 마샤인가 마야인가 겁나 세던데.
Firestorm!
아이 내꺼 불 그냥 불 아니다. 불 타는 지팡이 묻은 불이다. 신경 쓰일 게 많아요. 제 거 스킬 두 방만 맞잖아요? 그냥 딜러들은 반피야. 무, 루비는 무난무난해요. 루비는 진짜 괜찮아요.
Let the world burn!
그냥 나와서 항상 나쁜 모습 보여준 적 본 적도 없고, 루비라서 막 졌다 그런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아, 발리어 궁 세린 거 알죠?
The fire in me has flared into life.
아, 제가 그래도 발리어를 그래도 백 판을 넘게 했는데 그 정도는 알죠. 근데 뭐 세례로 풀 게 저거밖에 없어요. 쟤 누구야? 발리어 궁밖에 없어요.
Light is my work of wonder.
내가 아까 고래, 고래 궁 썼을 때 궁은 안 썼나? 근데 이거 궁극기를 세례용보다는 그냥 멀리서 일 스킬 쓰는 용도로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너무 열받아요. 이거 한타 할 때 궁을 먼저 쓰고 들어가야 돼. 아니 고수고수 빠고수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아니 이거 궁 쓰면 일 스킬 초기화가 안 되니까 개빡세요. 이렇게 미리 써가지고 사이에다 갈겨버려.
Cleanse my blade! Who art thou to defy the rage?
내가 너보다 사거리 잠깐 길다고 임마. 너는 밀어버리고 한 발 더 쏜다고. 그렇지. 걸리면 스턴 건? 요거 스턴 건. 그렇지. 해롱해롱 거리는 거 봐. 저 봐봐 저 봐봐. 대놓고 누워있네. 야 이번에 또 궁극기 데미지 좀 조정됐다고 궁극기 자랑도 또 오지게 하고. 역시 고래. 응? 나 거까지라고. 궁 쓰고 들어와봐. 아 너 궁 쓰고 들어와봐. 바로 밀어버리니까. 왜? 아니 저거 니 그냥 평타 못 치게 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한 대 톡 치면 되나요?
Be my living sacrifice!
이러면 바로 스턴 건. 그렇지. 아싸 오버데스 아님. 개이득인데. 아니요 주키 따로 없어요. 주키는 따로 없고 이제 민시타르를 좀 밀고 갈까 생각 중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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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사 초만 사 초만 사 초만 삼 초만 삼 초만 이 초만 일 초만. 그렇지. 오라 그래. 오라 그래.
Doomed are those
오라 그래. 황소쇼 보여줄 테니까. 이거 황소 나가니까 이 자식아. 아이, 그냥 발리오 이 스킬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 그냥 발리오 이 스킬은 뜨끈뜨끈한 거 미사일 하면 몇 번 날리잖아요. 근데 내 거 이 스킬은요 황소가 나가요. 몸통 박치기가 추가됐다는 거야. 겁나 세거든요. 이 게임도 결국 돈질할 게임입니다. 돈 많이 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오버데스가 이제 데스가 킬보다 많을 때, 그럴 때 오버데스라고 하죠.
No one survives!
어, 뒤에 막아버려 이 자식아. 이거 스턴 건이야. 그렇지. 해롱해롱 거리는 거 봐. 나이스. 아, 불 묻었는데? 아, 아깝다. 아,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스턴이 안 걸리는 거야? 야, 궁 써봐. 응, 밀어버려. 안돼, 제발. 으아!
Stunning the whirling blade.
그렇지. 어, 고마워. 그럼. 어, 너무 고마워. 아, 열받으니까 궁 쓰고 궁 쓸래. 그렇지.
Die away in ashes!
아, 좋았다. 아, 힐도 너무 좋았어. 아, 가는 길까지 끝까지 챙겨주네.
Fire in me has flared into life.
아, 너무 좋았다. 덕분에 집에서 일 초, 일 초 덜 있을 수 있었어. 유정 피축 무릎 원래 원래부터 있었어요. 그 탱유정, 피축 유정 많았어요. 근데 저는 거의 그냥 암살만 고정으로 써가지고 모르겠어요.
Doomed are those who dare to
아니, 이동속도 때문에. 아니, 일단 전사인장은 이동속도가 없으니까 너무 답답해요 진짜. 아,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어떤 챔피언이든 전사인장보다는 암살인장 추천하는 편이라서. 궁수 일 tier는 솔직히 나탄 맞지 않나요? 아, 나탄이 요즘 날라다니던데? 근데 나탄이 근데 요즘 밴이 심해가지고 뭐 일 tier라게 하기도 좀 애매하긴 한데.
to endure blade.
아, 나 아이디템 미쳤다. 십이 kill 이 death 빨아버렸네. 야, 쟤 뭐야? 에이, 왜? 야, 내 턴인데? 야, 니만 때리고 빠져? 야, 세상에 이런 게 어딨어. 지만 때리고 있어. 그렇지. 별것도 아닌 게. 황소 먹고 싶냐, 임마? 몸통 박치기 하는데? 궁수 배아도 나쁘지 않죠.
Who art thou to defy the rage of fire?
아, 근데 요즘 나탄이 너무 미쳐버려가지고. 하긴 근데 개폭격 이론에 의하면은 뱀 먹는 챔피언은 쓰레기죠. 아르고스 패시브 데미지요? 모르겠어요.
Come, Candlemas!
가라. 가라. 공, 고래 궁술 준비하지 말고 가라. 이거 스턴 건이야. 얘 갑자기 뒤돌아서 궁 쏠라고. 뒤돌아서 궁 쏠라고. 다 알아 임마. 황소 몸통 박치기는 어떤데? 아니, 내가 계속 때리고 있는데 저거 왜 안 죽어? 야, 내가 놀고 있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불타는 지팡이로 발라버리는데 내가 맞아줘? 야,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위기일 때는 항상 마틸다가 뒤에서 쉴드 대기하고 있어요. 아니, 너무 편한데? <clears throat> 어, 또 왔다, 또 왔다. 또 뜨자고?
Let the world burn!
또 뜨자고? 아니다, 잠깐만, 스킬이 없어. 이 스킬 피해버리기 무빙. 발리어가요? 아, 근데 요즘에는 발리어 아니에요. 요즘에 마법사 대세는 이렇게 발리어처럼 끄적끄적 때리는 애들보다 한 방에 때리는 애들 있죠. 뭐 카구라, 베일, 유도라 요런 애들이 인기지, 발리어는 솔직히 요즘 좀 아니에요.
아, 요즘 확실히 발리어 좀 빡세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리는 요 또 지리는 스킨이 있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이 하긴 하는데 비싸잖아요. 여러분들 에픽 스킨도 아니고 레전드 스킨인데, 아, 이렇게 궁을 오지게 쏴대는데 봐봐요 봐봐, 지금 둘 다 스턴 건이야. 그렇지, 스턴 건이라고 이 자식아. 바로 황소문 도망치기. 봐봐. 뭐야 뭐야, 아니 뭐 했다고 나, 나 이제 아니 나 손가락도 안 풀렸는데? 아, 이게 스킨 때문인가? 아, 나 이제 좀 딜 좀 놀라고 했더니 아.